예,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리의 샘의 최상용입니다. 어, 오늘은 노래 중의 노래 스무 번째 시간입니다. 어, 지난번에 이어서 주님에 대한 그녀의 인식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말씀은요, 아가 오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손은 황옥을 물린 황금 노리개 같고 몸은 아로새긴 상아에 청옥을 입힌 듯하구나. 다리는 정금 받침에 세운 화반석 기둥 같고 형상은 레바논 같고 백향목처럼 보기 좋고 입은 심히 다니 그 전체가 사랑스럽구나. 예루살렘 여자들아, 이는 나의 사랑하는 자요 나의 친구이다. 예, 오늘 첫 번째는요, 그분의 손입니다. 그분의 손은 황옥을 물린 황금 노리개 같다고 말합니다. 황옥은 구약에서 여러 차례 언급되는데 모두 주님이 움직이실 때의 모습을 묘사하는 데 쓰여졌습니다. 어, 여기에 노리개는요, 어, 영어로는 rings, 고리들이라는 말인데요. 이 말은 히브리어의 접힘 혹은 회전함이라는 말과 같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말은 정해진 목표가 도중에 바뀌거나 상실되지 않는다는 것을 뜻합니다. 황금은 하나님의 신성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황옥을 물린 황금 노리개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견고하게 세우며 끝까지 성취시키기 위한 신성한 능력 안에서의 주님의 역사와 행동을 상징합니다. 두 번째는 그분의 몸입니다. 여기에서 몸은 영어로는 그 벨리, 이 복부, 이 배죠. 이거로서 감정의 자리를 묘사합니다. 오 장 사 절에서 내 마음, 여기가 사실 내 그 내장인데요. 이 내 마음이 동하여서라고 했을 때 깊은 감정이 동한 자리와 동일합니다. 이는 주님이 그분의 백성에 대한 깊은 사랑의 감정을 지니신 그러한 분임을 나타냅니다. 상아는 생명이 없는 보석과는 달리 코끼리의 어금니로부터 획득한 고통의 소산입니다. 그녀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죽기까지 고통을 감당했던 그분의 희생으로 나타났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 절에서는 어, 청옥이 나오는데요. 그것은 하늘의 청결함을 시사하는 것으로 청옥을 입힌 듯 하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곧 청명하고 하늘에 속한 주님의 사랑의 감정이 결코 피상적이거나 우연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는 그분의 다리입니다. 성경에서 다리는 설 수 있는 능력을 뜻합니다. 화반석이라는 말은 세마포와 동일한 단어로 주님의 내재적인 의를 가리킵니다. 기둥으로 비유되는 주님의 다리는 안정성을 지칭합니다. 주님의 생활과 일에는 조금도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이것이 사랑하는 여인이 느꼈던 그분에 대한 이상이었습니다. 그녀는 세 번씩이나 주님을 묘사할 때 정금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이는 그분의 인격의 영광스러움과 그분의 역사와 행동과 그분의 안정된 능력이 모두 신성을 표현했음을 상징합니다. 네 번째는 그분의 외양입니다. 높고 높은 삼층천에 거하셨던 이 복된 분은 땅의 수준과 표준 너머에 계셨습니다. 비록 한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지극히 높은 하늘에서 영광을 받으신 그분은 백향목처럼 아름답습니다. 하늘을 찌를 듯이 당당히 서 있는 백향목이 모든 나무 위에 우뚝 솟아 위용을 드러내듯이 우리 주님도 아버지께서 존귀하게 하고 영화롭게 한 한 사람으로 유일하게 높여지셨습니다. 다섯 번째는 그분의 입입니다. 어, 이걸 원문에 이제 가깝게 번역하면 시식의 미각입니다. 여기는 이 장 삼 절에 보면 그 실과는 내 입에 달았구나 이렇게 말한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중재자로서 하신 일의 그런 단면을 가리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는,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는 모든 것은 우리에게 전달되기 전에 주님에 의해 먼저 시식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는 모든 것은 아들을 통해 우리에게 전달됩니다. 주님은 실로 우리의 중재자이십니다. 우리가 그분을 온전히 알 때 우리는 지금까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 모두 그분의 사랑하시는 아들을 통해 전달된 것임을 간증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여섯 번째인데요. 전체가 사랑스럽습니다. 우리가 걸어온 지난 날들을 돌이켜본다면 우리 역시 그분에 대해 전체가 사랑스럽다고 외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주님의 인격, 주님의 생의 어느 부분을 말하든지 우리는 그분을 전체가 사랑스럽다고 말할 것입니다. 주님을 참으로 사랑하는 자들은 이 여인과 같이 사랑, 자랑스럽게 말합니다. 그 전체가 사랑스러우니 이는 나의 사랑하는 자요 나의 친구로구나. 얼마나 친근한지 모릅니다. 오, 그분은 얼마나 친근하신지요. 어, 주님에 대한 인식을 이렇게 이제 마쳤는데요. 어, 청취자 여러분은 주님에 대해 얼마나 그런 아름다움을 인식하고 계시는지요? 오늘도 우리가 주님과 더 친밀하게 교통하고, 예, 주님과 더 깊은 사랑 안에, 사랑에 더 들어감으로 주님을 더 깊이 인식하며 주님과 더 깊이 하나 되고 그분을 더 많이 표현하기 원합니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 말씀.
다른 사람보다 내가 사랑하는 분이 얼마나 나은 분인지 말해다오. 여인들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이여 그분이 내게 얼마나 뛰어난지. 내가 사랑하는 분 눈부시게 의고도 불거 만인 가운데 눈에 띄신다네. 그 머리 정금 같고 그 눈은 비둘기는 전체가 매력적인 내 사랑이라. 비교 못해 눈이 부시는 분, 만인들 가운데 내가 찾은 오직 한 분. 그의 뺨은 극한 꽃밭, 그의 입술 백합화라. 그 다리 대리석 기둥 전체가 매력있네. 그 모습은 레바논 같아 백향목처럼 뛰어나네. 그 입은 달콤하네. 내 사랑 내 친구라. 비교 못해 눈이 부시는 분, 만인들 가운데 내가 찾은 오직 한 분.